고질적 눈질환 치료책 눈통증 부분을 설명하겠습니다. 눈통증. 눈통증이 있다는 얘기는 혈액순환이 안 되면 통증이 오게 됩니다. 눈통증에 좋은 방법은 혈액순환을 잘 시켜주는 겁니다. 그래서 눈통증에 좋은 수기공법. 우리가 눈이 통증이 오고 눈이 피곤하고 눈이 침침하다. 그런 경우 염증성이나 외상성이 아니고 피곤하면서 잠 못 자고 신경 쓰고 그래서 아픈 경우 수기공법이라는 게 있습니다. 우리 일반적으로 손바닥을 비벼서 눈을 이렇게 따뜻하게 대주는 걸로 이렇게 많이 하는데, 비비는 게 목적이 아니라 대주는 게 목적입니다. 수기공법을 자주 해주면 좋습니다. 비비지 말고 하루에 수십 번 눈이 피곤하거나 눈이 통증이 있거나 하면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주의할 것은 이렇게 누르면 안 됩니다. 누르지 말고 이렇게 해서 에너지를 담았다, 에너지를 담았다 생각하고 눈을 따뜻하게 이렇게 해주면 혈액순환이 잘 되면서 에너지 충전이 되면서 배터리가 충전된다, 낮에 배터리 충전한다 생각으로 이렇게 해주면 큰 도움이 됩니다. 더 자세한 건 이거 고질적 눈질환 치료책 참고 삼으시면 됩니다. 구독, 좋아요 감사합니다.